제가 정말 어렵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바쁘신 분이신데 제가 정말 진짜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아, 별 말씀.
한 번만 좀 나와달라고. 이번 영상은 쏘나타 하이브리드 영상입니다. 쏘나타 하이브리드가 요즘 좀 이슈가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루프에 있는 태양광 발전기 솔라 패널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하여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자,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정말 어렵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진짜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한 번만 좀 나와달라고. 네, 아무튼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LG전자에서 솔라 연구소를 맡고 있는 솔라 연구소장 김화년이라고 합니다.
네, 소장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태양열에 관련해서 연구를 시작하신 지는 얼마큼 되신 거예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연구를 시작한 건 2006년도에 박막 태양전지라는 걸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한 횟수로 한 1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예.
와, 그러면 진짜 이 태양열에 대해서는, 이 태양 에너지에 대해서는 정말 그 누구보다도 전문가시겠네요.
꽤 오래 한 축에 속한다고 보여집니다.
네네네.
<laughs> 예, 예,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쏘나타 하이브리드를 시승을 하는데 거기 태양광 패널이 있는데 옆에 현대 로고 바로 옆에 LG가 있어가지고, 예, 제 친한 친구가 LG 다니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좀 이렇게 전문가분을 섭외를 좀 해보려고 노력을 해서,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연락이 이렇게 닿게 되었습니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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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번에 좀 정말 좋은 좀 전문가적인 지식을 저도 좀 많이 얻고 싶어서, 예, 궁금한 거 그냥 다 여쭤봐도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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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다 <laughs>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예,
아무래도 쏘나타는 승용차다 보니까 높이가 낮잖아요.
예,
그래서 차를 문을 열 때 보니까 태양광 패널이 정말 그 실처럼 되게 촘촘하게,
예,
약 400m 앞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소위 말하면 좀 약간 멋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예,
구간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태양열은 막 집 위에 있고 약간 그렇게 있어서 너무 막 멋있는 거랑은 약간 거리가 있었는데, 요 패널이 뭔가 특징이 있는 건가요?
예. LG전자가 만드는 태양광 패널은 가정의 지붕에 올리는 거를 특징으로 하기 때문에 외관에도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고요.
네. 네네네. 아, 네네네.
예, 그리고 예, 가정에 예쁘게 보이도록 하는 그런 목적도 좀 있기 때문에 좀 외관에 신경을 많이 썼고 또 그렇게 실처럼
가정집이니까. 네네. 네네네.
약 400m 앞
되어 있는 그런 전극들이 또 태양전지의
네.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출력을 높여주는 그런 기술들이 또 가미되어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 네.
제가 최근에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아직까지도 그 태양광에 대한 그 효율이 높지 않다는 얘기를 어디선가 좀 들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예, 태양광이 최근에 와서 이제 20% 전후대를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 이제 기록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네네.
보통 이제 우리가 미국의 NREL이라고 하는 기관, 예, 그 기관에서 발표하는 차트에 보면 40% 넘는 효율이 찍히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NREL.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태양 에너지가 100이면 전기로 40만큼 갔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예.
아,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의 40% 정도는 전기 에너지로 바꿀 수 있다.
네.
예, 그런 뜻이 되겠고요.
와.
아직 상용화는 그쪽은 안 됐지만 기술로서는 한 절반 정도 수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네. 그, 오히려 갈 길이 더 많은 거네요.
아직 갈 길이 더 많. 예.
야, 앞으로 이 현대자동차와 LG의 이 협업이 점점 더 돋보이겠는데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야, 네. 지금 어쨌든 이 쏘나타에 있는 솔라 패널의 효율을 말하자면 좀 어느 정도 될까요? 효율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솔라 패널에 사용되는 태양전지 효율이 19% 전후, 높은 건 20%대도 있지만 그 자사에서 만드는 LG전자에서 만드는 효율은 한 22.8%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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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제로는 23%가 넘는 효율들을 이 솔라 패널에다가 저희가 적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가 평균적으로 알고 있는 태양광 패널의 20%를 쭉 상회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23% 정도면은 그래도 예, 와.
그렇죠. 예.
근데
거의 이제 저희 태양광 쪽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상용화되는 것 중에는 거의 최고 효율의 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즘은 가을이라서 뭔가 하늘이 되게 맑은데요.
예, 예,
최근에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야, 그 태양광 그거 해봤자 미세먼지 많다.
예, 예. <laughs> 예, 예, 예.
우리나라에서 아무 쓰잘데기 없다. 이런 사람들도 많아요.
예, 당연히 먼지가 묻으면 빛이 들어오는 게 이제 아무래도 줄어드니까 태양전지 효율이 떨어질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러면 정말로 얼마나 떨어지느냐를 같이 실험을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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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낙엽도 뿌려보고 막 이렇게 먼지도 이렇게 문질러서 막 불순물처럼 만들어보고 했는데 최대한 많이 떨어지면 10%.
네. 네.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지네요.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실험 결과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한 3%, 작게는 3%에서 많아봐야 10% 정도의 출력 저하만 있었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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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차를 너무 오래 안 해가지고 먼지가 아주 뒤집어 썼다.
그렇죠. 그래도 예,
그래도 한 10% 정도 맞겠죠.
그렇죠. 이게 누가 일부러 와서 일부러 뭘로 이렇게 <laughs> 가려 버리기 전에는, 그러기 전에는 한 10% 정도 이내로 출력 저하가 일어났다라는 게 실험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아, 아, 뭘 바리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아, 네. 아, 남쪽으로 갈수록 뭔가 더 따뜻하잖아요. 서울이랑 저기 전라도나 부산 쪽이나 아무래도 좀 태양 수광이 좀 다를까요?
맞습니다. 그거는 이제 광량이 얼마큼 되느냐, 이건 이제 저희 기상청에 들어가면 데이터가 다 있습니다.
아, 광량이. 네. 아,
우리나라에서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저쪽 새만금 지역이나 이런 쪽이 굉장히 볕이 좋고요.
아,
그리고 경상도 쪽에 있는 김천 지역이 또 굉장히 볕이 좋은 그런 지역이 됩니다.
네.
그런 쪽에다가 이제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면 발전량이 똑같은 걸 설치해도 더 많이 나오겠죠. 하루에 일사량이 많으니까.
아, 네네네.
Lights flash in the dark. I know you're coming back, aiming at my heart.
지금 제가 이 태양광 패널을 좀 저도 되게 흥미가 많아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조사를 나름대로 해봤더니 현대차랑 토요타가 거의 대표적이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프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현대차보다 먼저 적용이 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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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현대차가 후발주자니까 프리우스보다는 뭘 더 잘해야겠다, 이런 걸 아마 뭔가 비장의 무기가 있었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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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광 패널 자체가 저희가 출력이 한 11% 정도 더 높은 패널을 사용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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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생된 전기를 자동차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조절기라는 걸 통해서 배터리에 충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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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충전하는 과정이 프리우스는 태양전지 전용 그 배터리가 따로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프리우스라는 차 안에 자동차 시동 거는 배터리랑 하이브리드 주행에 관련된 배터리 말고,
예. 예. 지금 루프, 예. 말고 태양전지에서 발전된 전기를 충전하는 배터리가 따로 있고, 거기다가 충전을 했다가 이제 뭐 시동용이나 구동용으로 이제 저는 전기가 옮겨가는 그런 과정이 하나 더 있어요.
아, 네네네. 네, 네. 아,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전기가 뭔가 변환 과정을 하나 거치게 되면 변환 효율이라는 게 적용이 되는데, 과정이 하나 더 많다 보니까 현대자동차에서는 사실 그 중간 배터리 과정이 없거든요.
네, 네네네. 네.
바로 조절기에서 바로 구동용이나 시동용 배터리로 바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그 변환에 의한 로스가 훨씬 적죠.
아, 음. 후발주자니까 아무래도 장점이 하나 더 없으면 시장에서는 먹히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여기 계기판 보면, 사장님 여기 보시면 이 태양광 패널이 계속 배터리로 전기를 보내잖아요.
시스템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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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충전을 하고 있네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이런 저속 모드에선 시내 주행을 할 때는 이 태양광으로 배터리가 간 게 다시, 예, 바퀴로 하고 엔진이 안 들어온 채로 지금 계속 주행을 하다 보니까 연비가 사실 너무 좋거든요.
어, 어, 아,
연비가 지금 보면 연비가 24.3km나 나오고 있어요.
24.4. 이 공인연비가 20.1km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거에 비해서도 더 잘 나오는 거죠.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현대차가 이게 1300km 주행을 더 할 수 있다고는 얘기는 하는데, 그거를 제가 조건을 봤어요.
예.
조건을 봤더니 하루 이제 우리나라 수강되는 게 3.6시간이 표준이잖아요.
예. 예, 예.
3.6시간 기준으로 하루도 빠짐없이 365일 주행했을 때 이제 1300km만큼을 더 갈 수가 있다.
예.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됐는데 약간 조금 억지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왜냐면은 매일 차를 안 탈 수도 있는 거고 저녁에만 타는 사람도 있을 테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들의 자동차 사용 습관을 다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쵸, 그쵸. 아, 맞죠.
그거 굉장히 일반화시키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예, 그냥 이거는 이제 어떤 성능의 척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아, 그건 맞네요. 네. 네. 네.
프리우스도 마찬가지, 경쟁사인 프리우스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주행거리에 대한 것들을 산출을 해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에요, 기준.
그러니까, 예, 그렇죠. 기준이죠. 예,
지금은 차는 어쨌든 프리우스와 소나타밖에 없지만 그 소나타와 프리우스 비교하는 그 기준은 똑같은 기준을 갖고 비교를 하는 거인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아까 말씀하신 3.6시간이라는 것도 기준 태양광이 있는 거거든요.
네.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 갖고 얘기를 하면 이게 좋은지 저게 좋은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동일한 기준에서 판단을 하는 거니까 저희도 이제 프리우스하고 비교를 하려면 프리우스가 산출한 방식하고 같은 방식을 취해야 되는 거죠.
네. 똑같이. 네. 지금도 보면 정차 중이고 위에 햇빛이 있잖아요.
예,
여기서 여기 계기판 보시면 여기서 지금 계속 요 태양광이 배터리로 가고 있잖아요.
예. 그러게요. 예, 에너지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는. 예, <laughs> 예,
아, 이게 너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위에 뭔가 엄청난 뭔가 그,
예. 만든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뿌듯한 거예요.
아, 그렇죠. <laughs> 아, 이게 저는 너무 이게 너무 신기해서 주행할 때 요걸 그냥 계속 보게 돼.
예,
에너지 흐름도를 그냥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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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도 보이시죠? 예. 근데 되게 이거 타면서 되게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예. 어떤, 예,
터널에 들어가잖아요? 갑자기 <laughs> 이게 그냥 다 파란색 불이 다 꺼져버리더라고요.
예, 예,
터널에는 아무래도 태양광이 없다 보니까, 예.
예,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는요.
예,
이게 태양광 패널이 되게 고효율이 들어간 거 치고 옵션 추가 비용이 128만 원, 저는 생각보다 되게 싸게 생각했거든요.
예,
LG전자 쪽에서 남는 거 별로 없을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듭니다.
<laughs>
<laughs> 실제로 그럴 것 같아요.
예.
이 128만 원이라는 옵션 가격은 어떤 거 같으세요?
저는 충분히 지불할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왜 제가 이 생각을 갖게 됐냐면요.
예, 예.
토요타 프리우스 옵션 가격 보니까 300만 원이더라고요.
태양광 모듈 자체도 좀 원가가 좀 비싼 모듈을 썼고요.
네. 아, 네네.
우리처럼 저 전력 변환하는 데에 스텝이 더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 예, 예.
아, 그쵸. 아까 솔라 배터리가 하나 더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보다 출력은 낮잖아요.
네. 네. 아, 180와트, 그죠?
그리고 변환 예, 180와트, 우리는 200와트. 근데 실질적으로는 205와트, 210와트도 나올 수 있는 제품이고 이게 가성비로 따지면 단순히 320만 원, 128만 원 그 가격뿐만 아니고 발전되는 양까지 따지면 2배 이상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프리우스보다는 훨씬 더 가성비 측면에서 유리하다 볼 수 있겠죠.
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 와. 네. 네네네. 그래서 저라도 솔직히 쏘나타 하이브리드 사면은 이 옵션 넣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스포츠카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예,
그런데 911이라든지 BMW M3, M4 이런 차들을 보면은 루프에다가 카본을 넣어가지고 무게중심을 조금이라도 더 낮추는 그런 옵션들이 있어요.
예, 어, 예, 예,
근데 실제로 그거를 넣어서 무게중심이 낮아져서 운전이 더 재밌어지느냐? 물론 그렇게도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심미적인 그 면이 더 많거든요.
예, 그렇죠.
내가 이 128만 원 주고 태양광 해가지고 아 내가 얼마 주행하지? 아, 얼마 하지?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그 옵션 값을 따지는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조금이라도 더 친환경적인 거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싶고 이 차를 사는 컨셉에 맞춰서 좀 그 옵션을 고르고 싶다는 사람들은 안 넣을 이유가 사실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예, 그리고 뭐 환경에 대한 인식이 지금 상당히 사람들 인식이 높아졌기 때문에 단순히 그 가성비
네. 네네네.
약 500m 앞
측면에 그것도 유리하지만 또
네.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내가 아, 이 환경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하구나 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 자긍심 이런 것들도 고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네. 최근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전기가 화력발전소에서 많이 오기 때문에 100% 친환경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예, 아, <laughs> 예, 예, 예.
요즘은 이 태양광이라는 거는 정말 말 그대로 자연에서 오는 100% 친환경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100% 친환경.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아직은 그 태양광을 써서 더 갈 수 있는 주행거리 그리고 아낄 수 있는 기름값을 따져보자면 그게 미비할 수는 있지만 사실 인간 기술의 발전이 다 계단식이잖아요.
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지금 그 계단 올라가기 위한 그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이렇게 사실 태양광 이전에 그 이 하이브리드라는 것도 초기에는 그렇게 경제성이 없었던 기술이잖아요.
네. 그리고 비쌌죠.
비쌌죠.
차값이.
그러니까 그럼 내가 그 하이브리드에 지불한 거를 기름값으로 보상받으려면 도대체 몇 년을 타야 돼 이런 의문을 제기한 사람 많았지만 결국 기술이 발전해서 이젠 1, 2년 내에 본전을 뽑고도 이제 그다음부터는 굉장히 많이 남잖아요.
그렇죠. 맞죠. 내려갔죠. 네. 뽑고도 남죠. <laughs> 맞습니다.
이 태양광 기술도 하이브리드의 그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지금은 좀 경제적인 것만 따지면 좀 메리트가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이런 기술들이 발전이 된다면 분명히 실질적인 효과도 나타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사실 연비는요, 그 운전자가 어떤 운전 습관을 갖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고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연비 정말 중요시하시는 분들은요, 휠을 인치 다운을 하세요.
아,
예, 인치 다운을 하면요, 코너 하이브리드나 이런 차들 보면은
약 50m 앞
아,
휠 2인치만 줄어도요, 연비가 2, 3km 좋아집니다.
50km 구간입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이런 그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이 인간 문명 발전에 있어서 정말 내가 좀 참여했다, 기여했다, 이런 매출이 사실은 다 다시 또 기술 개발 발전으로 더 재투자가 되잖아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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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정도 옵션을 선택하시는 분은 그런 의식 수준이 높으신 분들이라 다들 굉장히 연비 운전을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laughs> 쏘나타 하이브리드의 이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에는 시동을 걸어주는 12V 배터리, 그리고 주행을 책임지는 270V 배터리 두 군데로 이제 전력이 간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이 12V 배터리로 전력이 가게 되면 아무래도 배터리 수명이나 그런 부분에서도 더 유리하겠죠?
시동용 배터리를 이제 충전해주는 alternator라는 부품이 아무래도 덜 동작해도 되겠죠.
네. 네. 그렇죠.
태양광으로 전기를 충전을 해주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차량의 내구성도 좋아지고 정차 시에도 충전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지하 주차장에 주차하면 할 수 없지만 뭐 혹시라도 외부에 주차를 해놔서 잘못해서 방전이 되거나 이런 일들은 없을 걸로 이론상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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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험에서 출동도 덜 해도 되겠네요.
예, 대부분 이제 보험회사에서 한 40% 정도는 방전 때문에 가서 점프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아마 이 태양광을 설치한 자동차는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그쵸? 네. 네네네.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세계 1,
배터리 방전되면 배터리 교환 가격도 꽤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계산기 두들기시는 분들은 배터리 가격도 꼭 넣으세요.
그렇죠.
<laughs> 네. 우리 소장님, 요즘 워낙에 친환경이 이슈잖아요.
예, 예,
정말 요즘처럼 자동차 운송 수단에 대한 친환경 이슈는 요즘처럼 뜨거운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듣기로는 탄소 배출권이 되게 요즘 뜨거운 이슈더라고요.
예,
자동차 브랜드에서도 절대 그걸 무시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개념인 것 같은데, 말씀.
예. 탄소 배출권은 이제 어느 기업이 배출할 수 있는 탄소의 총량을 정해놓고 그거를 초과하게 되면 뭐 다른 기업으로부터 탄소 배출을 적게 하는 기업으로부터 그런 배출할 수 있는 권리를 사고 파는 그런 제도죠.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 보면 뭐 크라이슬러 그룹에서
네.
약 400m 앞 60km 구간입니다.
테슬라 그 그룹에 있는 탄소 배출권을 수억 유로 어치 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회사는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회사인 거죠.
<laughs> 맞아요. 그렇죠.
예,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를 만드니까 이제 그 배출권이 남는 거고.
네. 네네네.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탄소를 배출하는 양을 줄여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는 그런
네. 제가 지금 한 4일간 완전 그냥 편하게 타고 다니고 있는데요.
네.
연비가 실제로 20km가 넘어요. 그냥 일반 주행 연비가.
웬만한 차에서는 보기 어려운
지금은 24.4km. 제가 캠리랑도 비교 시승을 해봤는데요.
예,
캠리는 60km 정도까지는 전기 모터로만 달릴 수가 있는데요. 고속도로에 올라가게 되면은 어찌됐든 간에 엔진을 키는데 쏘나타는 100km에서 정속주행 하다 보면요, 엔진을 자꾸 꺼요.
엔진을 돌리는구나. 예. 아,
그래서 고속주행을 하면은 쏘나타 연비가 캠리를 추월하게 되고, 반대로 시내 주행만 하게 되면은 다시 캠리가 쏘나타 연비를 추월하더라고요.
아, 예,
너무 재밌었어요, 개념이.
아,
지금 87km인데도 EV 모드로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결국은요, 이 쏘나타 하이브리드 태양광 패널을 선택한 덕분에 결국은 미래의 차들의 이 태양광 패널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20년, 30년 뒤로 한번 보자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이 지금보다 훨씬 많아질 텐데 그 천정을 가만 놔두겠습니까?
예,
그럼 LG전자 입장에서도 지금 이 자동차 루프에 있는 이 면적이 미래에 또 새로운 어떤 그 성장 동력이 되어줄 수 있는, 네, 네,
예. 그럼요, 충분히.
약 400m 앞
예, 저희가 고효율 기술 가진 게
네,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적합한 분야이기 때문에 저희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렇죠. 저는 갑자기 버스 천정이 갑자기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넓으니까, 천장이 넓으니까 더 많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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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즘 간혹 보면 그 캠핑카 가지고 다니신 분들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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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들 보면 어떤 분들은 그냥 일반적인 태양광 패널을 위에 한 두 장 정도 얹고 다니시는 분들이, 예, 예.
네. 자기가 별도로, 네, 해가지고 하더라고요.
이 태양광이 사실 일반인들한테는 많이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그런 에너지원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 보면 그렇지 않더라고요.
단독주택 짓는 사람들한테 태양광이 되게 관심이 많더라고요.
예,
예, 그 사람들이 그 태양광 해서 처음에 설치비는 들지만 이게 결국 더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주택을 지을 때 보면 이게 보기 흉하면 안 되거든요.
네, 네. 아, 그쵸.
태양광이.
예뻐야죠.
그러니까 흉물스럽게 집은 예쁘게 지어놨는데 옆에 이상하게 하면 좀 곤란하니까 예쁜 태양전지를 또 갖다 설치하는 게 또 관건이죠.
네, 그쵸. 네, 네, 네네네, 네네네.
그런 데는.
아무튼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덕분에 태양광에 대해서 정말 더 많이 알게 됐고, 앞으로 이 LG와 현대자동차가 더 협업을 해서 더 많은 차종에서 이걸 만나봤으면 좋겠고.
아유, 별 말씀. 예. 예. 예.
자, 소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네.
일단은 그 태양광 아마 지금 고속도로나 많은 동네를 다녀봐도 가정집이나 중간중간에 태양광 발전소가 있는 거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과거보다 훨씬 보편화됐고 사람들의 인식도 바뀌고 있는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대한민국에는 어차피 또 땅이 굉장히 이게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쵸.
그리고 산이 뭐 국토의 70% 이상이 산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산에 또 설치하게 되면 자연도 훼손한다는 그런 비난도 있고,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자동차라든가 아까 지나오면서 보셨던 건물 옥상이라든가 어차피 새로운 땅을 개척하지 않아도 그 신재생 에너지를 발전할 수 있는 발전원이 더 많이 다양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아무래도. 네. 네. 맞네요.
이런 자동차.
기존에 있던 면.
그렇죠.
그쵸.
예.
<laughs>
옥상에다 태양광 설치하면 옥상에 있는 땅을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있는 데다가 어차피 노는 땅에다 설치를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요즘에 농사 짓는데 가보셨나요? 조금 높게 설치해서 농사도 짓고 발전도 하고, 예, 그런 영농형 태양전지도 정부 차원에서 굉장히 지금 추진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봤습니다. 네. 네.
물 위에도 띄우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수상 태양광을 띄우고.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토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도 나오고 있고 그런 기술들도 개발이 되고 있는데 그중 하나죠.
네.
이동하는 발전소라고 볼 수 있는.
이동 발전소.
예.
<laughs>
뭐 크진 않지만 이런 자동차가 100만 대, 1000만 대 모이면 엄청난 양의 전기를 발생시키는 그런 발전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쵸. 지금 저희가 얘기를 나누는 와중에도요, 계속 에너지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충전이 되고 있습니까? <laughs> 어떻게 좀 계속 주유를 하면서 타는 기분이.
네. <laughs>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봐도 되죠?
예. 예, 언제든지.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전문가를 모시고 직접 이렇게 솔라 패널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솔라 패널은 자동차 친환경 바람의 한 획이 되어줄 것 같다는 느낌을 강력하게 받았습니다. 특히 인터뷰 중 원래 있던 면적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창출해내는 개념이 아주 인상 깊었어요. 또 무엇보다 일본 기술과 비교해봤을 때 우리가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다는 사실도 정말 정말 뿌듯했습니다. 앞으로 이 솔라패널이 다양한 차량에 적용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먼 미래에는 솔라패널 없는 차가 더 찾기 힘들 정도로 그런 미래가 찾아오지 않을까 그런 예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안오준TV는 항상 이렇게 유익한 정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클릭, 구독하기 클릭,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